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대학 실습실에 설치한 직사각형 펜던트와 원형 펜던트 그리고 벽면 루버 라인 조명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천정을 감싸는 대형 직사각형, 그 안에 원형 펜던트 라인 조명은 실습 공간의 균형감과 몰입감을 만들어줍니다. 음영 없이 공간을 밝히는 실용적인 측면과 디자인 감각으로 표현된 천정 조명은 실용적인 조도와 디자인적 예술감을 함께 표현하는 멋진 오브제가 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개별 실습을 위한 원형 펜던트인데요. 이 조명은 독립적인 집중 조도로 작업자만의 집중존을 형성해주고 자신만을 위한 무대처럼 주연의 감성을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벽면 루버 사이에 설치된 전구색 라인 조명인데요. 딱딱할 수 있는 실습 공간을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어줄 수 있으며 같은 선형 구조로 디자인된 조명은 감성적인 artwork를 변화시켜 주기도 합니다. 이렇게 조명만으로 실용성과 공간 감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라인 조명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제 블로그에서 참고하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